안녕하세요. 아, 볼링아재입니다. 현재 사십이 차 구독자 전용 중고볼 나눔, 일반 나눔이 진행 중인데요. 진행되는 동시에 구독자 선착순 우리 일 일 나눔을 진행합니다. 어, 일 일 나눔 볼은 음, 주로 제가 사용했던 왼손 지공볼들을 나눔하려고 하는데요. 머지않아 제가 산골로, 어, 완전 귀농귀촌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했던 볼들을, 음, 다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몇 개만 남겨놓고 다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나눔할 볼은요, 로또그립 사의 에, 하이퍼 어텐션 일 등급 볼입니다. 제가 사용했던 볼이어서 조금 사용감이 있습니다. 약간의, 에, 곳곳에 좀, 좀 파인 그런 기스 흔적이 있고요. 어, 중약지 스판을 좀 길게 썼다가, 어, 줄이면서 좀, 어, 중지, 예, 예, 재지공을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볼들 중에서, 어, 핀다운 지공볼 이 한 볼밖에 없었는데 핀다운 볼입니다. 왼손 지공된 볼이고요. 어, 커트컷으로, 어, 스판을 제가 좀 너무 많이 줄여가지고, 어, 사와, 어, 아, 삼과 십육분의 십삼에서 십사 정도가 됩니다. 어, 제가 사 인치 이내에서 쓰는데 재지공을 하면서 스판을 조금 작게 만들어서, 어, 제가 그리 많이 사용한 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로또그립 하이퍼 어텐션이 소프트 볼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파인 곳이 없잖아 있습니다. 어, 이 볼을 나눔해서 쓰실 볼은요, 지금 제가, 어, 엄지를 재지공해서 썼기 때문에 엄지 재지공을 해서 쓰시면 좋겠다 싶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사용했던 왼손 약지 핀다운 지공이고요. 왼손 지공볼 십오 파운드, 그리고 커트컷 삼과 십육분의 십사 정도 되는 볼입니다. 이후에 볼 스펙과 그리고, 어, 나눔 조건, 나눔 조건은 다 잘 아실 텐데 구독자 전용 나눔이니까요. 구독은 필수고, 어, 구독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 분, 어, 그 조건, 또 나눔 조건에는 여러 가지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또그립사의 하이퍼 어텐션 볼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 등급 어, 하이 퍼포먼스 등급의 볼이고요. 로또그립은 에이치피 사, 삼, 이, 일 이렇게 등급을 표시합니다. 하이 퍼포먼스 등급 볼이고요. Cover stock은 하이퍼 X solid reactive, solid, 어, 재질의 볼입니다. Weight block 코어는요, 모멘토스 코어, 이, 에, 어텐션 계열의 에, 볼이고요. Factory finish 표면 마감은 이천 grit 아브라론 우리 sanding 되어 있습니다. Solid 볼은 대부분 sanding 출시가 되어 있고요. 볼 컬러는 radiant orange, baby blue, navy 이 세 가지 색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Flare potential은 high 등급이고요. 일 등급 볼이기 때문에 이 알지 diff 값, 어, int diff 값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파운드, 어, 나눔하는 볼인데요. 십오 파운드 이 아래 코어를 보시면요. 어, 십오 파운드 경우 알지 값이 이 점 오공, diff 값이 영 점 영오삼, int diff 값이 영 점 영일일, 우리 하이 퍼포먼스 등급의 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월부터 오공칠공 비 나눔 종류 및 기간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의 선착순 번개 나눔을 일일 나눔이라고 변경을 합니다. 이십사 시간 공지를 하고 나눔 신청을 받아서 다음날 자정에 신청자를 발표하는 형태인데요. 선착순 번개 나눔에는 재지공볼 일 회 이상, 이 회 지공부터 혹은 사이드 홀, 밸런스 홀 유무, 또 약간의 기스가 있느냐, 덴트 포함이 있느냐, 사용감이 좀 있는 경우 그런 볼을 선착순 번개 나눔에서 일 일 나눔으로 변경해서 진행한다는 것이고요. 기존의 일반 나눔을 삼 일간, 어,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는 육 일 나눔, 가급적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백사십사 시간 동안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어, 선착순 번개 나눔 일반 나눔은 어, 중고볼이지만 일반 나눔에는 육 일 나눔이라고 변경하는데요. 일 회 지공볼이거나 사용감이 적은 볼들을 중심으로, 어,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 나눔을 이제 신설을 하는데요. 십오 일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어, 십오 일 나눔, 우리, 에, 예, 공지를 해서 다음 주, 어, 한 주를 건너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에, 기간을 설정을 하고요. 특별 나눔에는 새 볼을 구입을 하거나 혹은 제가 캡슐 이벤트를 참여해서 획득한 볼이 있을 경우, 그리고 유료 회원이 현재는 십오 명입니다만 유료 회원이 백 명 돌파를 하게 되면 또 새 볼을 준비해서 나눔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사월부터 나눔 조건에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에 마찬가지로 일 순위는 유료 회원을 우선을 합니다. 그러나 등급에 따라서 나눔 신청 획수가 제한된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 이 조건은 처음 나눔 신청에서 당첨되었을 경우를 기준으로 합니다. 특별 회원은 일 개월 후에 다시 재신청을 할 수 있고요. 정회원은 이 개월 후에, 캡슐 회원은 삼 개월 후에, 일반 나눔은 사 개월 후에, 번개 나눔 회원은 오 개월 후에 이렇게 등급에 따라 신청 횟수를 제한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다섯 가지 종류의 등급이 있는데 이 등급의 유료 회원 이 활동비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 특별회원과 번개 나눔이 동일할 수 있겠느냐, 이런 민원을 제기하신 분도 있고, 제가 곰곰이 생각했을 때 똑같이, 에, 신청, 어, 횟수를 드리는 것도 무리는 되겠다 싶긴 합니다. 아직 유료회원이 현재는 열다섯 분밖에 없습니다만 가급적이면 회원들 골고루 나눔 대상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만, 어, 회원이 많아지면 이런 신청 방법에 따라서 어떤, 어, 불만도 생기지 않겠는가 그렇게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회원들이 늘어나게 될 것을 미리 생각하면서 이 등급에 따라 신청 횟수가 제한되는 것을 사월부터 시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순위는 오공칠번비 채널을 공개적으로 구독한 기간이 긴 분을 이 순위로 보고요. 삼 순위는 채널에 자주 오셔서 댓글 다는 등 소통이 활발한 분을 우선으로 하겠습니다. 또 신청자 채널에 구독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 분, 기존에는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봤습니다만 조금 더 늦추어 사 순위로 제가 설정을 했습니다. 일반 구독자 중에서는 한 번 당첨이 되면 일반 구독자는 신청할 수가 없고요. 기존 당첨자는 그래서 재신청 불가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또 나눔을 재신청하시려면은 유료 회원으로 전환 가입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눔 조건은 이와 같은 조건을 확인하신 후에 기간 내에 해당 영상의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기간 완료 후에 당첨 댓글을 제가 달아드릴 텐데요. 알려드리는 제 이메일로 택배받을 연락처, 주소, 이름 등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역시 그 택배비는 제가 부담을 하고요. 열두 시간 내에 답장이 없으면 다른 분에게 혜택을 드리게 됩니다.
구독정보 공개 설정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제 채널에 구독정보가 공개되어 있어야 아, 구독자이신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부득이하게 구독하시는 분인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프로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변경이 나오는데요. 공개 범위 이 설정 변경에서 구독 채널 설정 변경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검은색으로 바꿔 놓으시면 공개가 되는 거고요. 파란색으로 두시면 공개되지 않는 겁니다.